안녕하세요. 대우 오십 년의 역사와 미래를 공유할 수 있는 대우갤러리닷컴을 소개해드립니다. 대우갤러리닷컴은 여러분들의 소중한 추억과 함께 나누고 싶은 사진에 스토리를 담아 새로운 커뮤니티의 장을 만들어주는 신개념 웹 갤러리 방식의 홈페이지입니다. 대우갤러리닷컴의 이용 방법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용을 하시기 위해서는 회원가입을 해주셔야 합니다. 간단한 인증 절차를 거쳐 회원 승인 문자를 받게 되면 대우갤러리닷컴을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 포토 카테고리는 대우무역의 각 부서별로 나누어져 있으며 해당 카테고리에 들어가면 등록된 사진과 사진의 스토리를 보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회장실에 무역관리를 클릭하시면 등록된 사진의 목록 이미지를 볼 수 있으며 보고 싶은 사진을 클릭하면 자세한 내용을 볼 수 있습니다. 사진을 더 크게 보고 싶다면 사진을 한 번 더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일반 회원분들은 사진 올리기 권한이 없으며 사진을 등록하고 싶다면 커뮤니티 카테고리에 사진 업로드 신청 페이지에서 등록 신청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신청된 사진과 스토리는 홈페이지 해당 카테고리에 등록됩니다. 앨범 카테고리는 부운영자가 주제를 정하여 사진을 모은 후 하나의 웹 앨범을 제작하여 회원 여러분들과 공유할 수 있는 신개념 커뮤니티의 장입니다. 앨범 중 보시고 싶은 앨범을 클릭합니다. 사진 위에 마우스를 올리시면 돋보기 아이콘이 나오며 아이콘을 클릭하면 앨범을 볼 수 있습니다. 천천히 앨범을 넘기듯 넘겨주시면 됩니다. 사진과 사진에 대한 설명이 등록되어 있으며 사진에 대한 자세한 스토리를 보고 싶다면 사진을 클릭해주세요. 사진에 대한 자세한 스토리를 보실 수 있습니다. 보고 계신 앨범을 소장하고 싶다면 커뮤니티 카테고리의 묻고 답하기 페이지에 신청글을 남겨주시면 됩니다. 사료실 카테고리는 대우 역사와 관련된 소중한 자료를 모아 공유하는 페이지이며 우리 이야기 카테고리는 대우의 성공 사례에 대한 내용을 공유하는 페이지입니다. 이것으로 대우인만의 신개념 공유 사이트 대우갤러리닷컴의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을 보고 싶다면 대우갤러리닷컴에 접속해주세요. 대우 오십 년의 역사와 미래를 공유하는 신개념 웹사이트 대우갤러리닷컴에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